안녕하세요. 저는 뉴캐슬 대학교에 입학 예정인 김효민입니다. 저의 꿈은 경영 컨설턴트인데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선 유학을 가야 한다고 느꼈고 그러던 도중 유니센터의 호주대학교 국제전형을 알게 되어 2018년 4월 유니센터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경영으로 유명한 뉴캐슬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IELTS 수업도 들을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교수님들은 친절하시게 수업을 진행해 주시고 영어로 듣기엔 어려운 이론 과목들을 먼저 듣고 갈 수 있기 때문에 호주 대학교에서 이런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IELTS 수업을 하시는 진 선생님께서는 리딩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면 시간을 줄일 수 있는지, 그리고 writing의 좋은 표현들은 무엇이 있는지, speaking은 어떻게 하면 좋은 표현들을 더 많이 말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덕분에 저 또한 4개월 만에 IELTS 성적 6.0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낯가림이 심하더라도 IELTS 수업의 편안한 분위기 덕분에 좋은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을 겁니다. 2018년 10월에 뉴캐슬 대학교 경영학과에 진학할 것이고 뉴캐슬 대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좋은 친구들을 많이 사귀어 호주의 여러 좋은 여행지들에 많이 놀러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졸업한 후에는 졸업 비자를 받아 회사에 많이 일을 하고 싶고 그리고 저희 꿈인 경영 컨설턴트를 위해 자격증이나 경력을 쌓고 그리고 이와 관련된 일들을 더 많이 하고 싶습니다.